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주일을 맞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저희의 찬양과 기도가 주님께 기쁨이 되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게 하옵소서. 돌이켜보면 지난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고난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처럼 저희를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부족한 저희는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을 내뱉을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유혹 앞에서 믿음의 본을 보이지 못했고 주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저희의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했던 죄악들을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감사의 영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풍요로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배부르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주님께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가 이루지 못한 계획과 아쉬움에 연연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남아있는 시간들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후회 없는 믿음의 결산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욕심과 조급함을 버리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아뢰고 사랑으로 섬기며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다지는 연말이 되게 하옵소서. 새해에 다짐했던 영적인 목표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마무리를 이루게 하시며 지나온 모든 시간을 통해 저희를 빚어가신 주님께 깊이 감사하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땅에 주님의 다스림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 땅이 주님의 공의와 평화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정치 지도자들에게 백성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을 향해 복음을 전하고 세계 가운데 세워지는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복음의 전진 기지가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목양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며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을 위해 간구합니다. 시험과 연단 가운데 있는 지체들에게 믿음으로 이겨낼 힘을 주시고 질병으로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 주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통하여 저희에게 하늘의 생명 양식을 풍성하게 먹여 주시옵소서. 듣는 저희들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주사 흩어졌던 마음이 주님께 집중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저희의 심령에 새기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순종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와 정성을 다해 묵묵히 섬기는 봉사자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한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희를 붙드시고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어 찬양과 기도로 예배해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산 제사가 되게 하시고 모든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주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외면하고 어리석은 집착과 나태의 늪에 빠졌던 모든 허물을 회개합니다. 지금 이 순간 십자가의 능력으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저희의 영혼의 자세를 점검하여 오직 하늘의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봄으로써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을 창조하시고 붙드시는 주님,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결산의 시기를 앞두고 저희의 마음을 정돈합니다. 저희의 수고와 노력이 세상에 덧없는 명예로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남아있는 시간을 하늘 창고에 쌓을 견고한 보화를 모으는 데 집중하게 하시며 더욱 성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평화의 띠로 한반도의 안녕을 굳건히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위정자들에게 다윗의 지혜와 요셉의 청렴함을 더하사 오직 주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통치를 하게 하옵소서. 정치, 사회, 문화 모든 분야가 선하게 발전하며 국민 모두가 평안과 번영 속에 살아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국제사회 속에서도 정의롭고 평화로운 국가로 인정받으며 다른 나라와 협력을 이루는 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이 지역의 구원의 방주로 세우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맡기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어 낙심한 이웃들이 주님을 만나는 변화의 진원지가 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기쁨과 신령한 축복을 나누게 하옵소서. 모든 부서와 지체들이 유기적인 연합을 이루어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좌절과 낙심에 빠져 있는 심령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위로를 주시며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친히 만져주시고 힘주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일어서게 하옵소서. 물질로 고통받는 가정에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단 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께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저희의 자아가 부서지며 영원한 진리가 저희 심령 가장 깊은 곳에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말씀이 저희의 일상의 나침반이 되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굳건히 전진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고백으로 찬양을 올려드리는 찬양대의 섬김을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 묵묵히 수고하는 모든 손길들의 숨은 헌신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